안녕하세요, 리아반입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 아침이라서 엄마는 나가서 우리 할머니 깨우고 그 다음에 우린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너무 기대돼서 잠이 안 와가지고 올지 몰라요. 왔을지 모른다? 일단 나가가지고 선물 뭐 보고 장난감도 그리고 이름 뭐 써져 있는지도 보고 열어봐가지고 잘 아끼면서 놀게요. 아리탄. 아리는 잘 잠이 못 자서 계속 다리 긁고 엄마 손 헬트고 그래서 잠 못 자고요.
네, 일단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애들이 너무 궁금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대기하고 있어요. 이 방 안에서 애들이. 저희의 이 몹쓸 쌩얼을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네, 애들 한번 볼게요, 얼른.
이름은 안 써는 젤리!
우와.
이름은 안, 엄마가 한 거지. 포장 엄마 건데.
야, 포장지는 다 똑같아. 엄마
이거 엄마가 준 거.
아니야.
이거 내 거. <laughs> 이거 내 거.
엄마가 전 세계 포장지는 다 비슷비슷해, 리아야.
그러면 이건 누구 거야?
산타 할아버지도 똑같은 포장지 쓰는 거야.
엄마 이거 누구 거예요? 이게 뭐야? 누구 건지 이것도 몰라. This is my Christmas. This is 아리. 아리. 의자. 이제 아리 거야. 하지 마.
아니, 선물을 뜯으라고 했더니 선물을 옮기고 있어.
어떻게 찍어?
이제 아리가 뜯어봐.
그게 뜯어볼게. 뜯어보자. 와우.
이게 뭐야?
고무줄 팔찌!
오, 이거 쌍둥이 이모가 준 건데.
고무줄 팔찌?
그거 원래 언니 거 같은데.
아니야, 아래 이름 써져 있어.
잠깐, 몇 살 돼야 돼?
<laughs> 6 years old 라는 거 보니까.
응?
Oh, then it's me?
응?
예, 산타 할아버지가 야 잠깐 졸으셨나 보다.
이거 언니 거야.
아리 거 다른 것도 한번 볼까?
Six, 이거는 6 year old잖아. 언니 거야, 언니 six.
이 누구예요? 얘는 또?
소피아.
소피아.
이건 또 뭐야? 오!
야, 이거 하나씩 깔 때마다 우리 뭐라고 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Santa.
야.
Thank you, Santa.
<laughs> 그건 시드니 이모가 준 거야.
어?
What is that?
오!
그게 뭐예요? <laughs> 국산이네요, 한국산.
언니 그냥 블락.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수도 있어. 나 블락 싫어해, 베이비 거. 포장 두 번이나 했어.
진짜?
와우.
아니네. <laughs> 오. 오.
아빠.
모양 해서 가지고 이걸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모양.
3D 펜이네, 3D 펜.
Yes, it is. Wow. 안 돼.
엄마, 근데 나를 한번 또 오픈하고 싶어.
Okay, I'll do little ones, okay?
아리도 오픈해, 아리도.
나도 아직은 똑같은 거야.
야, 뭐가 이렇게 많니?
나도 아직은 똑같을 거야.
좀 쉬어가면서 해.
어? I'm duck.
이게 뭐야?
<laughs> I'm duck.
아, 짝 뭐야, 근데?
Thank you. Okay, one more left.
What is that?
오.
No, no.
몰라, 언니. 나 언니 알을 이거 몰라?
Yeah, that's strong.
이야. 대박.
이게 뭐야?
Boy, I didn't know. That's strong.
오, 기타!
와!
Hello Kitty. <gasps> Ooh, it's this big. I got to learn about this.
그건 뭐야, 아리야? 엄마도 좀 보자. 아, ATM bank.
하나 더 남았네. 하나 더 남았죠?
이게 ATM 기계인가 봐요.
<laughs> 언니가 뜯을 거야. 만약에 너 거면 언니가 다 뜯을게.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덕분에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난 네가 뜯을 거야.
이거 뭐야?
뭐야?
아, 거꾸로 열었어.
Chocolate!
야, 거꾸로 열었어.
Chocolate! Chocolate!
네.
Chocolate! 언니 초콜릿!
오, 이것도 뭐야?
언니 초콜릿! 뺑 안해.
This is candies. 맛있겠다. 우리 안 찍어요. 엄마 조용히.
그래.
핸드폰 갖고 보지 말라.
같이 먹자. 응, 집에 가서.
근데 이건 엄마가 뜯어도 돼?
응.
네.
아빠도 뜯어.
이건 뭐야?
산타 할아버지, thank you. 감사합니다.
엄마 거.
어! <laughs>
See, I knew it is yours.
진짜? 이거 그거야, 그거! 와, 그거!
어머.
<laughs> 예, 이거 정말 thank you.
내가 아빠 거 뜯어줄게.
아, 저 정말 이걸 되게 <laughs> 제가 그러게.
See, I thought it was yours.
고마워, 남편. 이거가 제가 구글아 나 이런 민낯을 자꾸 보이면 안 되는데.
오, 아빠 게임 아빠가 원한 거.
<laughs>
Santa knew all.
<laughs>
아빠!
제가 평소 때 이제 수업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밖에 이제 일을 하러 나갈 때 구글을 굉장히 많이 해요.
쌍둥이 이모가 준 거. 아니, 쌍둥이 이모가 준 거. 봐봐. 봐봐, 언니 쌍둥이 이모가 준 거.
그러니까 거의 매일 구글을 하거든요.
알아.
뭔가를 할 때도. 근데 이 구글 홈 여러분 새로 나온 거 아실 것 같아요.
이거 아래가 준 거? 언니 이거 아래가 준 거? 언니 이거 아래가.
제가 이거 나중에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돌아다니면서 말로 뭐라고 하면은 이 구글이 제가 이렇게 핸드폰이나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인터넷으로 컴퓨터로 하지 않고도 얘가 다 찾아주고 다 정보를 다 찾아주는 애예요.
이거 아래가 뜯어, 언니?
그래서 마치 비서처럼 제 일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얘가 이제 움직이는 걸로만 나오면은 완전 인간 로봇이 되는 거예요. 로봇 비서가. 그래서 제가 이걸 되게 갖고 싶어 했는데 남편이 사줬네요.
근데, 언니 근데 이거 언니 거야?
웬일이야? 이상한 거 안 사주고. Thank you.
언니.
이건 뭐지?
나 이거 뜯어도 돼?
<laughs> 이거는 제가 남편 선물로 산 건데요. 원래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도 게임기가 좀 많았지. 남편이 게임을 좋아해서 저희 집에 그게 다 이렇게 굉장히 많았어요. 널브러져 있는 게임기들. 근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다 치운 거죠. 치우게도 시키고. 근데 이게 새로 나왔다고 아는 동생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친한 동생이. 그래서 진짜 큰 맘 먹고 다 버렸던 게 미안해가지고 하나를 사줬어요.
행복하십니까? <laughs>
아빠 근데 이거 열어도 돼? 나 기타 받았어요, 크리스마스 때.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크리스마스 아침에 선물 다 이렇게 원래 뜯어보거든요. 집에서도 한 달 동안 선물을 저랑 친한 언니들 아니면 삼촌들 이렇게 다 이렇게 애들을 위해서 이거 저희가 다 한 거가 아니에요. 예, 그분들이 주신 선물을 모으고 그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다가 놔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이제 오픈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산타 할아버지 선물만 있는데 이렇게 오픈했고요. 이제 아침 먹고 저희 좀 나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감사 메시지는 제가 또 따로 남길게요.
그러고 나 수영하고 싶은데 아빠가 하지 말래요.
Merry Christmas!
Christmas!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자꾸 엄마. 엄마.